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농지를 취득한다라는 것은 엄청난 부담감이에요. 농지로 인해서 이익을 창출하려고 처음부터 그런 목적을 가졌던 분들은요, 농지에서 보는 것이 뻔해요. 길이 있느냐 없느냐, 면적이 얼마나 크냐 작냐, 이런 부분을 따지시는데요. 과연 이 농지를 누가 필요로 할 것인가, 또 어떤 목적으로 이 농지를 광고하면 좀 많은 사람 눈에 띌 것인가, 이런 부분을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면 부담감에서도 조금 자유롭고요. 농지를 빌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소유 쪽에 무게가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저도 농지를 빌려서 쓰고 있는데요. 빌려서 쓰다 보니까 솔직히 농지에 대한 애착이 안 생겨요. 일 년에 얼마 내면 빌려준다 라고 생각하지만 이 빌리는 비용이 떨어지지 않아요. 조금 조금씩 올라가다 보니까 한 삼 년 정도 빌리면 에이, 차라리 한번 살까? 이런 생각도 다 가지게 되더라고요.